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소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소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성령 충만하심으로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민수기 6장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엔 유명한 나실인의 서원이 등장합니다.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사무엘이나 특히 삼손 등이 나실인이었죠. 자, 그 나실인이 어떤 사람이고 무엇을 구별해서 지켜야 되는지를 살펴봅니다. 자, 나실인은 누구인가? 나실인, 나지르라는 이 단어는 구별된 자, 성별되어서 하나님께 바쳐진 자라는 의미입니다. 즉 세상적인 욕망을 끊어버리고 자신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헌신하기로 서원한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간을 정해두고 서원하는 동안 그들이 금해야 되는 것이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어떠한 포도주나 독주, 포도나무의 씨나 껍질이라도 먹으면 안 됩니다. 두 번째, 그 서원한 기간 동안은 삭도, 칼을 대지 말 것, 머리를 자르면 안 됩니다. 세 번째, 부정한 시신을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심지어는 자기 부모, 형제, 자매의 시신이라도 가까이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 가지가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이 세 가지가 왜 필요했을까요? 언뜻 생각할 때 포도주는 취하는 것이고 죽은 시신은 부정한 것이기에 가까이 하지 않았다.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왜 머리카락을 잘라서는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고대 사회에서 머리카락은 힘과 생명의 완전함을 상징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생명, 나의 힘의 원천임을 생각하며 그 힘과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만 자신의 일생을 드리고 그분의 영광만을 위해 살겠다는 의지적인 표현이에요. 또한 긴 머리카락은 나실인임을 보여줄 수 있는 외견상의 표식이 될 수도 있었죠. 자, 이 나실인의 서약은 하나님이 시켜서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무개를 나실인으로 바쳐라 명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도가 아니라 사람의 자발적인 서원입니다. 누가 권고하거나 명령한 것도 아닌데 자신 스스로가 자원해서 하나님께 그렇게 자신의 인생을, 자신의 삶을 드리겠다라는 서원입니다. 여러분, 당시에는 제사장들, 레위인들만이 하나님의 일에 특별하게 쓰임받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나실인으로서 서원을 하게 되면 그에 못지않게 구별되어서 쓰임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주 특별한 것은요, 여성들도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쓰임받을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특별하게 세워주셨죠. 그들만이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할 수 있게끔 구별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직분상 구별을 하십니다. 하지만 사람을 차별하시지는 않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특별한 마음을 갖고 특별한 기간 동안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하는 그 어떤 사람들도, 또한 여성들의 경우도 레위인 못지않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대신에 참아야 하고 희생해야 될 부분이 많았습니다. 나실인은 하나님께 특별하게 서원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불편함을 감수해야만 했어요. 물이 많지 않은 지역에서 음료처럼 쓰여지던 포도주와 음식들을 주의해야 합니다. 외견상으로도 늘 구별이 됩니다. 치렁치렁 긴 머리로 인해서. 또한 자신의 몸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늘 주의를 기울여야만 해요. 심지어 가족들의 죽음과 슬픔에도 전혀 관여할 수가 없죠. 자기가 서원한 기간 동안 아주 아주 엄격하고 절제하면서 살았고 조심하면서 살아야 됐어요.
자, 그런데 이런 나실인들이 부정하게 되는 일들이 갑자기 생기게 됩니다. 9절과 10절이에요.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자신이 노력하고 애를 썼는데 우연히 잘못해서 어떤 사람이 자신의 옆에서 죽게 되는 경우가 있다고 칩시다. 그것은 자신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정말 운이 없어서 뜻밖의 상황에서 그런 일을 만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더럽혀진 자신의 몸을 위해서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머리를 밀고 비둘기를 가져다 제사장에게 드리면 제사장은 그것을 제물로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는 1년 된 숫양을 가지고 속건제로 드리고 나면 이제는 나실인의 규정을 새롭게 지키는 거예요. 그 날들도 새롭게 계수해야 됩니다. 12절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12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지나간 날은 무효니라. 즉 드릴 날을 새로 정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했던 것은 무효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기간을 정했어요. 3년, 5년 정했어요. 거의 다 마쳤어요. 근데 너무나도 얼토당토하게 정말 희한한 어떤 그런 사건에 연결이 되어서 시신으로 인해서 몸이 더럽혀졌다. 그러면 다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분 놀랍지 않습니까? 자기가 잘못해서 생긴 일이 아니잖아요. 우연히 어떤 사고를 만나거나 운이 없어서 자신이 부정하게 되는 경우 이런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이것은 예외로 두거나 이해를 해줘야 되는 것 아닌가 싶은데도 그럼에도 일단 더럽혀졌기 때문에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된다. 누군가의 실수 또는 운이 없어서 당한 일임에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억울함을 생각하시기보다는 구별됨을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세요. 자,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다는 것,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뭔가를 구별하여서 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신중해야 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당시 나실인들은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아니 목숨처럼 자신의 서원을 지키려고 애를 썼겠습니까? 혹시라도 실수하지 않을까? 혹시라도 죄를 범하지 않을까? 자신이 한 약속을 깨지 않을까? 얼마나 조심조심하면서 서원 기간 동안 일을 했겠습니까?
자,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된다는 것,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너무 쉽게, 너무 함부로 행하는 부분들이 혹시 우리 안에 있지 않는지 생각해 보아야 될 겁니다. 또한 더욱더 구별된 모습으로 진지한 자세로 하나님의 일들을 열심히 감당하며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대에도 구별된 나실인처럼 하나님 앞에 서원하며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 자체가 얼마나 엄격하고 또 중요한 그런 여러 가지 규율과 책임을 감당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인쳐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정말 쓰여질 수 있다는 것은 말할 수 없는 영광이요 감사할 그런 내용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걸맞게 우리의 책임과 의무와 역할도 잘 감당하며 하나님의 구별된 자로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분별력과 인내심과 철저한 자기 절제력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